안녕 친구들, 나는 이희원이야. 얘는 우원이야. 얘는 병아리야. 예쁘지? 얘는 지금 밥 먹고 있어.
얘 애기고 얘는 하라고, 얘는 애기고 얘는 하라고 그래서 밥을 먹고 있어서.
그런데 얘는 낮에가 있고 얘는 낮에가 없어. 아직.
아, 낮에가 없지. 이것 봐.
근데 우리처럼 이렇게
낮에가 없어.
어초 새끼보다 더 작은 벌레가 새끼도 있어서
어초 크거가 있어서 더하지 못 나와.
마당에서 키워야 돼, 친구들.
우린 집이지 마당이 아니야.
여기는 마당인데 이 병아리들은
우도 있어.
닭이 되면 한 이 정도 될 거야. 근데 하늘 나면 이 정도 하늘 날 수 있어. 그래서 우리는 닭이 되면 다시
다시
돌려줄 건데,
돌려줄 건데
얘는 아직
얘는 애지고 얘는 하나야.
그런데 얘들도 아직, 얘는 아직 날 수 있어서 이 정도는 날 수 있어. 친구들 반은 날 수 있어 얘. 그래서 병아리를 안에서 키우면 안 되고 마당에서 키워야 돼.
아니야,
구독, 좋아요,
설정까지. 빠이빠이.